아, 크로스 카운터가 아, 엄청난
네. 여여여여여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좋다. EM텍 특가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특가 이벤트에 ibuycom.com이에요. 예, ibuycom.com 가시면은 28만 원대 카드 최저가 거의 뭐 온라인상으로 살 수 있는 최저가에 무료 배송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선착순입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이 인증까지 해주셨어요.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다.
그렇죠. 예, 그래서 보면 1660 슈퍼도 좀 좋은 편이고 뭐 여기서 쓰기 좋다, 가성비 좋다라는 이야기까지는 해주고 있는데요.
네.
방송료는 30분 전까지 끝나고 토크 30분 하면 스코어 맞출 수 있겠네요. 아니고 방송 마지막 경기 끝날 때, 마지막 경기가 끝나기 전 30분입니다.
네.
그래, 9세트 끝나기 전
9세트 끝나기 전 30분 전까지 응모를 해주셔야 되고,
7, 8세트 정도 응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9barrack. 어제 이영호 선수는 8barrack을 시도를 했었죠.
네. 네.
네, 그걸로 정면 두드리면서 팩토리 날려서, 예, vulture와 레이스 콤보로 8barrack 1-1-1으로 경기를 끝냈는데, 네, 왜 웃었어요?
네. 아, 성춘이 형 EM텍 그래픽카드 바꾸고 나서 스타 ladder 등급 올라갔다고 예, 해주신 분들 계시거든요. 네.
아, 등급이요?
네, 감사드려요.
아, 고맙습니다.
네, 1669 슈퍼가 지금 28만 원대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1070보다 좋다고 지금 낙하유수님께서 말씀도 해주고 있거든요. EM텍이 뭔가요? 대한민국 1등 그래픽카드, 예, EM텍, 예, 유통사, 예, 토종.
네, 국내 기업이고요. 국내 기업이고, 그리고 이제 e스포츠에 참 친화적인, 예, 국내 기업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e스포츠를 취미 삼아 또 중계를 하고 또 시청을 하고 업으로 삼아 이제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친근한 이름일 수밖에 없죠, EM텍이.
네. 네. 히치하이커에서 펼쳐진 6세트 경기고요. 6, 7, 8, 9 네 번의 경기가 지금 남아있거든요.
네.
스코어상으로 김성대 선수 다 쫓아갔습니다만 더블 찬스를 지금 내줬기 때문에 상금 이재호 선수 50만 원이고 김성대 선수 20만 원이에요. 상금이 더블 차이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빌드가 슬쩍 지나갔는데 한 12풀 정도로 보여졌었고요.
네. 자, 여기다가 오! 예, 로트비아니 333개 감사드립니다.
333개
아유, 루트 위원님 감사합니다.
와, 통큰 팬가입 너무 감사드려요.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열심히 노력해서 예, 방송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풀업계를 보내주시고 아, 너무 감사드려요.
선래요. 자, 여기 작업
아, 그렇죠.
네, 여기다가
가능하죠.
여기가 사실 오이?
와, 예, 고마치님 임성춘계 감사드려요.
임성춘계.
예.
와, 네,
고마친 하나님. barracks를 들어 올리면서 팩토리로 지금 여기 저기 사실 우범 지역이거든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overlord로 정찰을 하는데 overlord를 하나 세워놓거나 정찰을 하는데 지금은 다 떠났습니다.
네. 네.
어제 이영호 선수와의 이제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센터 쪽을 훑으면서 overlord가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건 초기 버전이죠. 그러니까 이 히치하이커를 다시 사용하게 됐을 때 어쩌면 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지금 유행이 지나간 상태에서 쓰는 거라 오히려 여길 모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유행은 돌고 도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잊어버렸을 때쯤 사용하면은 좋은 그 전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최대한 barrack도 일찍 당겨서 지었고.
네, barracks 일찍 당겨서 짓고 그다음에 입구 쪽 수비도 해놓은 다음에 팩토리가 아까 신피의 능선처럼 날아오는데 자, 체크를 아까처럼은 못했어요.
예.
네.
예.
원래 overlord가 저 지역부터 가는데 어제
아.
오.
경기 영향 때문에 센터 쪽을 밝히면서 가는
예. 예.
네.
바람에
아, 진짜 이재호가 진짜 과거의 그 유행 거의 이재호가 잭슨 파마하고 나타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와. 네. 아, 무슨 파마요?
이건 누가 합니까? 그런 머리.
네.
예, 잭슨 파마요?
이런 빌드를 다시 쓴다고요?
와, 잭 파마요?
네.
와.
자, 이거 초토화죠. 이거 들어가면.
예.
예, 여기다가 좀 내리는 순간 이거 초토화 되거든요.
어? 저기 저글링 돌아오고 있어요.
Vulture 둘까지 모이면은 아, 이거 입구 쪽 뭔가 좀 수상하다라고 위화감을
돌아오고 있어요.
아.
느낀 것 같은데
예.
네.
자, vulture 둘까지 연계해서 얼마나 생존하느냐.
아, 이거.
근데 spawning pool이 지금
어?
네.
입장을 막았습니다.
<laughs> 네, 여기다가 문이 잠겨 있었는데요.
예, 예, vulture 입장하는데 spawning pool에 껴서.
네. 아이고, 아이고, 다시 집으로 돌고 돌고.
뒤쪽까지 들어가서 최대한 드론을 좀 잡아내고 싶었을 텐데
네. 자, 두 개거든요.
네, 앞마당에서 따로 활동하면서 따로 이득을 봐야죠.
여기.
서로 달리기 싸움 합니다.
네. 자, 계속 생산되고 있고 여기서의
예.
네.
3kill입니다. 이것 자체가 좀 뼈 아파요.
예. 와, 지금 양쪽 이거 컨트롤 다 해야 되거든요.
네. 자, 여기는 끊어냈고 하나.
그래도 컨트롤 하면 할수록 이득이니까 최대한 해보자 이런 생각. vulture 하나 살았어요 지금.
네. 그렇죠. 하나 좀 살았고 이전 vulture는 4kill까지 기록하는 모습이 지금 확인됐거든요.
네.
스파테크는 완성됐습니다.
네, 똑같이 이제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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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제인데 마린이 출발하지 않은 one one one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여기 하나가 지금 노리고 있어요.
네, 이 왼쪽에 있는 저 하나 죽었죠.
예, 산에서 지금 수행 중입니다.
그잖아도 vulture가, 아, 저 드론이.
네. 네, 그래서 4kill.
그래도 잊지 않고 있네요. 저거 그냥 영원히 잊어버릴 수도 있는 좀 vulture였었는데 잘 찾아내고.
네. 끊어냈고 레이스까지 좀 오면서요. 오버까지 잡았어요. 아, 이거.
요거 어제 비슷한 콤보를 한번 맞아봐서 더 이상 이런 거에 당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진짜 필사적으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글링 발업됐는데 필사의 vulture 컨트롤을 지금 보여주네요.
네.
예, 어떻게 하나라도 더 줄이려고.
이게 지금 어쨌든 상대의 공격이 최대한 늦게 날아오면 그만큼 좋은 거거든요. vessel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터렛이 아직 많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게다가 one barrack인 상황에서 팩토리는 바깥쪽에 나가 있고 그다음에 mutalisk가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좀 모여갖고 본진 쪽을 공략당하기 시작을 하면 수비 라인이 좀 견고하지 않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는데 자, 그 시간을 버티기 위해서 벙커까지 건설을 했고요.
네. 네.
독이가 좀 위쪽으로 들어갔고 여기는
예. 그러니까 원하는 만큼의 성과, 그러니까 경기를, 그러니까 드론을 괴멸시켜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눈치 자체를 못 했어야 되는데 일정 타이밍에 뭔가 입구 쪽 검사를 하더니 저글링들이 미친 듯이 돌아왔거든요.
네.
혹시 모른다 라는 판단 하에 그 움직임 때문에 살아남은 겁니다.
네. 너무 얌전하다 이러면서 입구 쪽으로 어차피 올라가지도 못할 거 본진 쪽으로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거기에서 팩토리가 삥 발견되고 one vulture가 등장했을 때부터 발업 저글링이 나와서 수비를 했기 때문에 결국 드론을 많이 지키면서 수비를 했고요.
네. 네. 추가 처리를 올리고 있고요.
드론의 숫자는 적은 편이긴 한데 테란으로서는 이 초반 그 작전이 실패한 상황에서 본진 플레이는 굉장히 불쾌합니다.
네.
아까랑 비슷한 거예요. 그 가난한 그 플레이를 했던 신피의 능선과 본진에서 이것저것 다 지어가면서 확장 자체를 빨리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은 거의 반 올인이나 마찬가지가 돼버린 거거든요.
네.
네, 뮤탈 소수만 찍고 이제동 선수가 그렇게 했듯이 이 맵에서 뮤탈 소수만 찍고 lurker 개발을 지금은 하고 있어요.
네.
lurker를 활용을 해서 자리 잡아놓고 이거 vessel 등장하면 잡으려고 암살자거든요. vessel 나올 때쯤 scourge 아래쪽에다가 vessel 여기 있는데 Vessel이 생각보다 일찍 나왔어요.
좀 들어와서 여기서 아래 있어요. 아래. 오, 한 방. 야.
그러다 보니까 그냥 죽어버렸고요.
네. 바로 진짜 여기다 예, 입 돌아갈 정도로 제대로 맞았습니다.
네,
게다가 지금은 좀 신속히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인지라 뮤탈이 저기 정확히 몇 마리인지 몰라요.
네.
두 마리의 지금 뱃속에 scourge 숨기려고 했었는데 배 바깥쪽으로 scourge가 나와 있었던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쓸쓸히 좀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예, 구독하기 좋아요, 즐겨찾기. 저희 유튜브에서도 방송 진행 중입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중계진 검색하신 다음에 저희 방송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러커가 이미 패왕이에요, 패왕.
네.
지금 스팀팩 쪽 이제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예, 뭐 사업이나 뭐 이런 그런 부분들도 완료할 것 다 하고 수비할 것 다 하고 확장해야 되는데 저그의 그 러커는 이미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중립 건물 좀 깨기 시작하고.
이게 뒤쪽 건물을 깨면은 어쨌든 지상군에서 상대의 어떤 그 bionic 병력을 상대로 좋은 싸움을 할 수 있는 러커가 본진 뒤쪽으로 돌아가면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네. 네, 이승 원자설님도 오늘 잘 오셨습니다.
원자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이죠.
30개.
이제 6세트거든요.
네, 6세트밖에 안 됐으니까 이제 지금 치킨을 시키셔도 한 2마리는 먹을 것 같다라는.
네. 네. 아, 그렇죠. 이제 시작이고요. 형님들 신혼생이라서 별풍은 못 아, 괜찮습니다. 같이 지켜봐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그리고 이제 구독해 주시면 저희는 그걸로도 충분해요.
괜찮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Vessel 앞세워서 irradi 두 방 걸고 lurker 숫자 줄여서 정면 쪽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저 overlord 밑에 있는
예.
네.
거죠?
예.
네.
게다가 이게 저 정확히 몇 마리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아래 세기.
그렇죠.
그리고 저 이래지 한번 빼놨잖아요.
네.
그런데 이거 시간 끌면 끌수록 lurker 저 패왕들 쌓이게 되면 아예 못 뚫거든요. 자, 근데 뒤에 숨어서 대기 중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정면 쪽 조여놓고 dropship으로 본진 쪽을 한번 노려보겠다는 건데 이미 시야는 다 있습니다.
네.
예. 시야도 시야고 이미 또 러커의 숫자가 든든한 만큼 있다 보니까 혹시라도 있을 만한 그런 dropship에 대한 그 대비까지. 그러니까 이게 크로스 카운터가
네. 야야야야야야.
엄청난 컨트롤 지금 Defensive.
오, 이거 돌리기. 오.
Defensive 매트릭스 순간 반응이 엄청났습니다.
오.
예.
네.
자, 여기 지금 깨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러면서 이거 아까운데. <laughs> 예. 많아 아깝다라는 생각이 할 수밖에 없었던 테란이고요.
네.
그만큼 이 자원을 좀 한정적으로 사용해.
와, 드림 시어터?
어우.
300개요?
야, 항상 세 분 고생 많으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이라뇨.
예, 어우, 드림 시어터 원래 팬이었습니다.
오.
예.
네.
그룹 이름이죠? 드림 시어터.
네. 아, 이거 너무 감사드리고.
아, 역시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지금 통큰 팬가입 해주신 분들, 저 오늘 좀 이렇게 오셔가지고 좀 함께 해주신 분 너무 계셔가지고 감사드려요.
그렇죠. 자, 뒷길이 열렸어요.
네. 네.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이러면 수비 범위가 너무 넓어요.
예.
뭔가 dropship에 의한 작전이 아예 채 시도되기도 전에 일단은 뒤에 돌아간 병력이 있기 때문에 저 뒤에 돌아간 병력이 일찍 더 당도하면은 테란 입장에서는 머리가 복잡해지거든요.
네. Defensive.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vessel을 앞세워서 조금 더 깊숙하게 들어갈 생각해야 됩니다.
Lurker 지금 여기 준비
최단거리고요.
네.
중인데요.
이거 큰일 났는데요. 이게 본진 쪽 들어오는 좀 저글링 lurker는 막아낸다는 것 자체가
네.
네.
거의 이건 기적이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예, 생각은 하고 있네요.
이거 지금 벙커는 지금 짓고는 있거든요.
네.
예.
뒤쪽으로 돌아가는 병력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벙커 짓고 터렛 세우고 탱크까지 지금은
들어갑니다.
예.
등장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예.
네.
자, 서로 간에 크로스 카운터.
근데 이건 차라리 이런 상황은 그런데 lurker 두 기.
예.
네.
예. 근데 이거 하나씩 하나씩 찍어야 되고 정확히 몇 마리인지 모르거든요, 또.
그렇죠. 그리고 좀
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좀 복잡한 구도의 싸움을 이재호 선수가 원할 것 같아요.
네.
예, 전면전은 좀 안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앞마당 일단은 못 쓰게 만들고 자원 하나 못 쓰게 만들고 이거 수비부터 하자라는
들어가는데요.
예.
생각.
Lurker.
네, 대비를 다 해놓고 있어요. 뒤로 돌아가는 병력에 대해서 대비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헛걸음 시켰고 그동안에 앞마당 쪽에 가스통 깨면서 적어도 본진 자원 하나로 지금은 만들어 놓은
네. 길을 좁혀놨네요. 네.
예.
상태거든요.
네.
결국 돌아오는 병력에 대해서 대응이 좋으면은 앞마당을 가져갈 가능성도 그만큼 높아지게 되고 앞마당 이 상태에서 가져가면은 테란의 힘이 더 세지게 되죠.
네. 네. 자, 길을 좀 막아놓으면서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었고요.
자,
저 주력 병력들이 꽤 오랜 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벙커가 없었다면 거의 게임을 끝낼 정도의 파괴력이었었는데 읽혀버렸어요.
어우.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읽고 방어태세에 갖춰놓은 다음에 들어오는 병력은 아예 들어오지도 못하게 만들었어요.
앞마당을 계속 지금은 못 쓰게 만들고 있어요.
예. 지금 멀리 돌아왔죠?
예, 이렇게 되면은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저그 입장에서도 완벽하게 막던가 아니면 정면으로 한번 뚫어보던가 또 병력을 뽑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네. 네.
예.
지금 예.
게임이 갑자기 이상해집니다. 이게 주력 병력들이 지금 너무 발이 오래 묶여서 지금 그렇다고 이 테란의 앞마당 쪽에 병력이 무지막지하게 많았던 것도
네.
네.
아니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계속 지금 시간, 이런 그 소수 병력 때문에 시간 끄는 것도 아깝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테란의 깊숙하게 침투한 병력을 다 밀어내지 못한 채 일단은 뒤로 돌아간 병력도 좀 이득을 못 본 이 상황인데 이 병력을 배제하고 생각을 했을 때 정면의 테란 병력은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정면으로 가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 방법은 활용하지 않습니다. 이미 탱크가 등장을 했고요.
네. 그렇죠.
여기서 이레디 모일 때마다 lurker 하나씩 하나씩 잘라먹고 앞마당 쪽에서 가스 채취 못하게 만들고 one가스예요, 저그가.
예.
네.
난리 났네요. 이거 자원이 곱하기 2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테란은.
여긴 돌려요.
게다가 좀 상대가 가난한 걸 생각을 해서 다수의 병력을 잔뜩 모아놓은 상태로 경기를 빨리 끝내려고 했던 김성대인데
그렇죠.
아,
타이밍을 한번 놓쳤습니다. 이거 한번 막히면
네.
네.
한 번만 막으면 됩니다, 이재호는.
네, 그래서 이 선택을 조금 더 일찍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 가스통.
그렇죠?
어쨌든 정면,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어?
이게 공격을 가니까 이게 들어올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한번 멈췄고
네. 거기다 dropship까지 활용해주면서요.
아, 예.
자꾸 뒷길에 어쨌든 미련을 좀 갖고 있지 말고 그냥 수비 병력 lurker 한 셋 정도 남겨놓고 나머지는 앞마당으로 내려오는 테란 병력 잡아먹고 오히려 벙커가 없는 정면을 뚫는 이런 판단을 조금 더 일찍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시간이 점점 늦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vessel 하나 있고 이 병력이 좀 있어서 제대로 자원 채취도 안 되잖아요.
예, 너무 묶였습니다. 6시 쪽 그 소수 병력이 진짜 엄청난 활약을 했고요.
네.
동시에 같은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변수가 나올 수 있는 플레이는 불리한 쪽에서 바라는 거였죠.
네, 자, 뒤로 돌아가서 앞마당 쪽에 lurker burrow 해놓고 결국 앞마당부터 야금야금, 네, 먼 길까지 지금은 나왔었어요.
네. 와. 얼마나 답답하면 여기까지. 네. 여긴 dropship 하나에 병력이 소수 병력 때문에
예. 아, 여기 미네랄을 한 4개밖에는 못 쓰는 데다가 가스통에서 예, 일을 하질 못합니다.
네.
예,
말려요.
네.
그리고 지금은 이 저그가 이 급박한 상황에서 정찰 자체가 제대로 안 되는 것을 노려서 죽어도 될 만큼의 병력만 놔두고 다 도망갔어요.
네.
<laughs> 자,
여기 lurker 들어 뚫어야죠, 이거는.
네.
이거는 뭐 밀어낸다 하더라도 테란은 자원 곱하기 2 됐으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앞마당을 이미 먹었고 한동안 지금은 자원을 풍족하게 먹고 있었기 때문에 아까보다 병력 구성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이제 앞마당을 좀 수복했는데, 오우, 야, 여기 lurker 하나, 외딴 lurker 하나에 병력이 많이 죽었습니다만은 문제는 vessel.
오. 야. 아, 위치 기가 막혔네. 네. 제가 1시에 추가 확장 공사 지금 진행 중인데.
예, 한시는 너무 멀고 이 맵의 특성 때문에 테란은 또 걸어서 갈 수도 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저그로서는 지키기도 힘든 확장입니다.
네.
그래서 이 다수의 확장을 가져갈 수 없는 맵이다 보니까 경기를 빨리 끝냈어야 되는 거고요.
제 우측으로.
뭐 깊숙하게 들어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hatchery는 지어져 있고요.
네.
Defiler mound 완성.
결국 그 병력을 더 뽑지 않고 있는 자원은 최대한 활용해서 Defiler Mound까지 지금은 올라갔고 저 쓰리가스를 먹을 수 있는 지역은 뭐 이거는 그냥 예, 깨줄 수밖에 없고.
아. 네, 여기
지키기 힘들어요. 지금 막 dropship 한 2대 3대 막 타고 막 올 병력들이 걸어서 올 수 있거든요. 역으로 가자기에는 여기 벙커 2개가 있습니다.
네. 벙커로 입구를 좀 막아두고 있고요.
네, Defiler가 등장을 그래도 눈물나게 Defiler가 등장을 하기는 했습니다.
네.
요 타이밍에 테란의 탱크를 앞세운 전진도 생각을 해야 되고, 자, vessel의 위치가 일단 여기에서 떠돌고 있기 때문에 센터 쪽에 Defiler가 저격을 안 당하고 있는데 센터 쪽 큰 길 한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재호도.
여기.
한 번에 꽝 부딪히는 것이 가장 좋아 보이긴 한데 지금 돌아오는 병력들의 병력이 너무 많아서 또 이거 막다 보면은 결국에는 테란이 저그보다 오히려 자원을 더 빨아먹는, 왜냐면
어우, 뒷길.
네.
일꾼 숫자가 많으니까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렇죠.
네, 뒤쪽에서 양쪽에서 덮쳐서 이 병력 잡겠다는 이야기인데 이레디 두 방 써서 앞lurker 잡아내면은 이건 저걸 Firebat이 5마리라 저글링으로는 대화가 안 돼요.
예, 예, lurker 무시하고 오겠다라는 거거든요.
Defensive 걸었어요. 네,
네. 자, 들어오는데 Firebat.
네, Firebat.
자, 밀고 들어갑니다. 여기 나와 있는 병력이 있거든요.
야, 이게 너무 무시무시해.
오!
으아!
야,
아까 입장 거부했었던 spawning pool이 그래도
야, 이거 좀.
네, 예.
버티네요. 역시 건물.
네. 자, 여기는 지금 뚫어내고 있는 상황인데.
아, 이게 불길이 서로 교차하는 거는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데, 자, 뒷길도 지금 일단 걸렸어요.
네. 그렇죠. 가스통이랑 spawning pool 지금 다 깨지고 있거든요. 자, 이 병력은 올라갑니까?
정면 공격 마냥 당할 수는 없으니까 다시 정면 공격.
네, 여기 lurker로 좀 버텨보려고 좀 하고 있고 입구 쪽으로 들어갔는데 여기는 탱크.
네. 아, 입구에 병력이 우글우글.
예, defiler가 지금은 별 의미가 없는 것이 앞마당 가스를 너무 못 먹었어요.
네.
그러니까 죽여도 죽어도
네.
아,
나와야 적은데 GG.
GG! 네, 자 이번 경기 이재호 선수 승리 따내면 다시 한번 1점 차 차이를 좀 더 벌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2점 차이가 좀 되는 거예요.
아,
3대 2에서 4대 2가 됐습니다.
저런 운영, 본진 플레이, 테란의 본진 플레이가 진짜 어렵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지워 짜내는 상태에서 확장으로 넘어가는 시기 자체가 오래 걸리는데 저그는 옛날에 비해서 옛날에 본진 그 플레이하는 테란 상대로보다 테크가 엄청 빨라졌잖아요.
네.
하이브가 빨라서 그 defiler가 굉장히 무서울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맵의 그 중요한 요소들을 다 막 이용해주면서 그냥 저그를 털어버렸습니다, 완전히.
네.
네, 그 Scourge에 의해서 dropship이 떨어지면은 한번 휘청했을 텐데 그 dropship이 defensive matrix 반응 때문에 살아남으면서 저그가 뭔가 공격을 가야 되는 시점에 공격을 못 갔습니다. 그러면서 앞마당이 점령당하다시피 했고 테란에게는 앞마당을 허용하고 말았고 여러 가지로 좀 까다로운 상황이 돼버렸죠.
네.